오늘은 이공이사 캐럿랜드 엠디 트레카가 와서 뜯어볼 거예요. 제가 어, 덕질을 해보면서 처음으로 이런 팬미팅 엠디를 처음 사봤어요. 그래서 트레카 까는 것도 처음이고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저는 총 열 팩을 샀는데 한번 일단 열 팩이 잘 왔는지 수량 체크를 먼저 해줄게요. 이렇게 열 장이 다 왔습니다. 한번 바로 랜덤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트레카부터. 어, 이거 은근 떨리는구나. <laughs> 대박! 보컬팀 유닛카드가 먼저 나왔습니다. 그리고 쿱스! 쿱스 셀포.
어떻게 해야지 잘 보이실까? 정한이, 호시, 일단 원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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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일단 응, 명호, 민규.
처음 뜯자마자 저의 최애가 이렇게 아직 셀포는 아니지만 나와줬고요. 두 번째. 아, 이거 재밌다. <laughs> 이번 유닛은 힙합팀! Oh my god. 힙합팀. 그 다음에 셀포는 쿱스. 쿱스. 어? 뒤에. 잠깐만. 또 정한이? 쿱스. 아니, 잠깐 두 개 깠는데 벌써 중복이면 슬픈데요?
슈아, 준이, 우지, 민규, 승환이까지.
제가 손 떨리거든요? 아니 잠깐만, 어떻게 벌써 중복이야. 아 진짜 마음이 너무 안 좋은데? <gasps> 퍼포먼스 팀 유닛카드는 다 나온 것 같아요. 맞나? 그다음에 <gasps> 윤정한. 윤정한.
그다음에 호시, 원우, 그다음에 명호, 뭐야 민규, 도겸이, 어 찬이.
지금 한 소리 빼고 다 와줬어요. 맞나?
네, 한글대로 다 찾아왔습니다.
네 번째. 아, 제발. 민규야, 원우야, 여기 있니? 유닛은 보컬팀, 셀포는 명호! 명호가 나왔습니다.
명호, 어, 우지가 안 보이네. 도겸이, 승관이, 버논이 드디어 나왔어요. 슈아, 준이, 호시,
호시. 아, 다른 것도 있구나. 이렇게. 오, 찬이.
쿱스, 정한이, 호시, 원우, 명호, 민규. 오!
괜찮은데? 몇 개 깠어? 잠깐만. 벌써 다섯 개밖에 안 남았어? 아, 이거 사람들이 왜 사는지 알겠다. 재밌네요. <laughs> 오! 오! 어? 보컬팀의 새로운 유닛 버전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이거도 유닛 버전이 그럼 두 가지 버전인 거구나. 이거는 퍼포먼스 팀이니까. 셀카는 <gasps> 뭐야! 너무 이쁘잖아. 도겸이.
그다음에 찬이, 쿱스, 정한이, 호시, 원우, 명호,
이렇게. 다음. 숍. <gasps> 힙합팀. 다음에 셀포는 <gasps> 찬원우! <laughs> 아이고, 죄송해요. 원우!
명호, 민규, 도겸이, 찬이, 쿱스, 정한이, 원희.
왜 이렇게 쿱스랑 정한이가 저한테 요즘 잘 찾아, 잘 찾아왔지? 이번에? 엄청. 저 원래 정한이 진짜 못 뽑거든요. 이거는 힙합팀. 이건 같은 건가? 어, 이것도 다른 거네? 죄송해요. 저 이거 살 때 어, 뭐가 뭐가 몇 개 있는지 잘 안 봐가지고. 근데 이게 힙합팀. 셀포는 우지!
여기 아까 한 장 나오고 지금 처음으로 한 장 더 나왔거든요. 아이고, 이가 안 보여. 제가 화면이 너무 좁아서 잘 다룰 수가 없네. 오케이. 명호, 도겸이, 승관이, 한솔이, 슈아, 준이.
놀라운 사실. 두 팩 남았거든요. 민규야, <laughs> 여기 있니? 민규야, 여기 있어? 퍼포먼스 팀. 셀포는 순영이. 순영이.
원우, 명호, 민규. 아, 너무 귀여워. 도겸이, 찬이, 쿱스.
민규야. 제발 여기 있어줘. 응. 거짓말. 나 왜 벌써 다 뜯었어? 짠. 마지막은 힙합팀 유닛 포카가 나왔고. 아! 아, 겸이.
아쉽게도 중복이네요. 민규는 한번 교환을 구해봐야겠어요. 또 이렇게 슈아, 준이, 호시, 원우, 우지.
명우 이렇게 나왔습니다. 승철이부터 슬리브 끼우면서 몇 개를 모았는지 체크해볼게요. 정한이, 슈아, 준이, 순영이, 원우, 지훈이, 명우, 영빈, 보영이, 승관이, 큰소리, 찬이. 이제 바인더에 한번 멤버별로 정리를 해볼게요. 대신 중복 포카는 제외하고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뒤쪽에다가 소피 꽂아서 시작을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넣어줄게요. 원우 트레카 정리해줄게요. 민규 정리해주겠습니다. 짠! 오늘은 제가 이제 트레카 깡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이제 교환을 구해서 민규, 이제 쿱스 중복으로 나왔던 셀포를 민규 셀포랑 교환을 해서 교환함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분이 저한테
네, 제가 그때 민규가 일반, 그러니까 셀프랑 일반 카드가 하나 빼고 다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일반 카드 제가 딱 없는 게 혹시 있으시냐고 물어봐 주셔가지고, 뭐야, 물어봐 주셔가지고, 근데 딱 제가 없는 번호여서 그것도 같이 주셨는데, 저도 마침 정한이가 하나 중복이 있어서 혹시 이거 있으시냐고 물어보니까 아예 없다고 하셔서.
거의 두 장을 같이 교환을 했고요. 일단 헐, 완전 맛있는 과자. 미쳤다. 맛있는 과자를 주셨습니다. 과자. 열어볼게요. 제가 다행히 저번 트레카 깡에서 원우를 드보를 해가지고 진짜 운 좋게 드보를 해서 아, 너무 예쁘다. 어떡하지? 헉, 뭐야? 어? 헐, 뭐야? 이거 이공이이 트레카 같거든요? 헉, 대박. 이공이, 맞나? 이공이이 캐럿? 이공이삼인가? 이공이인가? 이공이삼. 지금 이공이삼 민규 트레카를 주셨어요. 어떡해. 그리고 짜잔! 아니 민규가, 아니 이 셀프가 진짜 너무 귀여운 거예요. 미쳤다. 다음 슬리브를 끼워줄게요. 트래커 주셔가지고 바로 바인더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비워놨던 곳에 넣어줄게요. 음, 일단 뒤편에 넣어줄게요. 짜잔! 트레카 드볼 끝! 오늘은 오랜만에 진뜬기가 왔어요. 그래서 한번 바로 뜯어보겠습니다.
한번 이제 교환이 왔었는데 그분 답장을 늦게 주셔가지고 다른 분이랑 교환을 해가지고 같은 포카를 원하셨는데.
연락을 늦게 주셔서
체크해줄게요.
바인더에 바로 넣어줄게요. 제가 영상을 따로 찍진 않았는데
어, 한번 교환드려서 준, 엘포, 아, 셀포 요거랑 저거를 받고
찬이를 드보를 완료했습니다. 드보를 완료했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여기다가 호시를 꽂아주면 호시도 드볼입니다. 짜잔! 짠! 오늘은 오랜만에 반택이 두 개가 동시에 왔습니다. 한번 얼른 뜯어볼게요. 둘 다 트레카 이제 교환한 게 온 거고, 요거 먼저 한번 뜯어볼게요. <gasps> 맛있죠? 이거는 승관이 중복 뜬 거랑 준 교환한 거예요. 바로 두 번째 교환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뭐, 뭔 소리야. <laughs> 뜯어보겠습니다. 귀여운 예쁜 지수 스티커가 붙여져 있고, 짜잔. 일일이 다 탐로그를 넣으셨거든요. 이렇게 번호.
어, 또 있었네. 고양이, 준이, 지훈이, 승관이, 슈아 이렇게.
그리고 같이 온 덤도 볼게요. 짠! 맛있는 사탕이 있습니다. 이건 아무래 캔디일 건데, 짠! 여기
이렇게 동영상을 주셨어요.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음, 잘생겼어. 음, 이뻐. 너무 이뻐.
네. <laughs> 너무 귀여운 메시지. 짠! 바인더에 넣어줄게요. 제가 볼 땐 단체 바인더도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터지기 일보 직전이에요. 이번에 트레카 많아지면서. 오늘의 반택깡은 끝!